이완용의 아들 임영구의 처 임씨는 임선준의 형 임대준의 딸이다. 임영구가 일본에 들어가 수년간 유학하는 사이에 이완용이 간통했다. 그가 돌아와 하루는 내실에 들어갔다가 아버지인 이완용이 며느리를 포옹하고 누워있는 것을 보고 나오면서 탄식하여 말하기를 집과 나라가 모두 망했으니 죽지 않고 어찌하겠는가 하고는 그로 인해 자살하였다. 이완용은 드디어 독차지하고 부끄러움 없이 첩같이 여겼다고 한다.
황현의 매천야록에 기록된 내용인데 이완용의 며느리 임씨를 굳이 임선준의 형 임대준의 딸이라고 소개한 까닭은 임선준이 정미칠적의 한 사람으로 잘 알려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임선준은 천구백칠 년 칠월 제삼 차 한일협약에 이완용 내각의 내부 대신으로 참여한 인물인데 매천야록은 그 후 이완용이 온양 온천의 과부가 된 며느리 임씨를 데리고 갔다는 또 하나의 기록을 남깁니다. 그러나 이완용 평전의 저자 윤덕한 대표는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는데 윤 대표는 팔십 년 경향신문 해직기자 출신으로 이완용과 그의 가문에 대해 오랫동안 천착을 해왔습니다. 윤 대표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약했던 이승구는 을사조약 이전인 천구백오 년 음력 칠월 이십육 세의 나이로 자살이 아니라 병으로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표는 황현의 매천야록에 그런 풍문이 기록돼 있고 당시 대한매일신보나 황성신문에도 이완용과 며느리의 관계를 암시하는 기사가 실린 건 사실이지만 이승구가 죽은 시점과 정황으로 볼 때 신빙성이 없다고 합니다. 박한용 민족문제연구소 연구실장도 이완용과 며느리와의 사통설은 풍문으로 떠돌았지만 사실로 확인된 적은 없다며 을사오적 등 친일파에 대한 당대 민중의 분노와 혐오감을 반영하는 사례로 본다고 말했습니다.